불꽃 튀는 별들의 전, 그들의 운명은 바로 이곳에서 결정될 것이다. 운명의 열쇠를 쥐고 있는 심사위원들이 뜨거운 환호를 받으며 심사석에
슈퍼위크 본선 무대에 오른 참가자는 모두 100팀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모든 지역, 성별, 나이 상관없이 다시 원점에서 새로운 경쟁을 이제부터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미션 공개하겠습니다.
기회는 100팀의 슈퍼위크 진출자 중에 단 50팀만이 얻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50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3조의 변상국 상병.
필승! 공군 병장 변상국입니다.
유력한 탑10 후보 2명이 거론됐던 공군. 그중 한 명은 감미로운 보컬 변상국 병장.
한 top 6, 4 정도까지는 가겠는데?
이승철 심사위원의 극찬을 받았던 만큼 유난히 부담감을 감추지 못하는데
네가 주고 간
3조의 오디션이 시작됐다.
어떻게든 나 살아가고 있지만 하루에도 난 몇 번씩 왜 보고 싶어 지치는 건지.
네.
오늘은 레퍼토리가 좀 약하네요. 빵 오는 뭔가가 없네요.
뭐 너무 다 극찬을 해서 전 되게 기대했는데 뭐 그냥 그래요 저는.
얘 애매하죠. 별 느낌이 없는 거야 오늘 내가 봤을 때.
내가 보니까 음색이 되게 좋은데 선곡을 바보같이 했어.
형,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정리할게요.
나는
너는
형, 얘보다는 얘가 오히려 느낌이 나중에 가면은 오히려 얘만의 그게 더 있어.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예상했던 거와는 달리 여러분들의 실제 무대에서의 평가를 보고 예, 또 판단을 하게 됩니다. B조는 전체 탈락시키기에는 잘하신 것 같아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
축하드려요.